대전입니다. 원래 지금 촬영도 안 하고 부산에서도 전혀 촬영을 안 했는데 갑자기 그냥 카메라를 꺼냈어요. 좀 시끄럽네. 제가 좀 번아웃이 와가지고.
아니, 좀 세게 밀어줘야지. 조심 조심. 그렇지. 또 한 번. <laughs> 조심해. <laughs>
드디어 방학 끝났다. 쫑비가 저번 주에 좀 약간 경미하게 아픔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주간이 또 물놀이 하는 주간이어가지고 또 손님이 오기도 하고 해서 막 이런저런 한 이유로 제가 저번 주 그리고 이번 주 방학 이렇게 해서 2주나 가정보육을 하게 됐어요. 근데 제가 심신이 너무 지쳐서 <laughs> 그때는 이제 촬영이나 이런 거 전혀 안 하고 못 하기도 했고 안 하기도 했고 그러고 이제 오늘부터는 다시 또 활기찬 마음으로 <laughs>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쫑비 없는 첫날인데 오늘 행사장을 가요. 근데 그거 어디 가는지는 이따가 차 타고 가면서 다시 얘기하는 걸로 하고, 오늘 옷은 이렇게 입었습니다. 짠! 그럼 갔다 올게요. 안녕하세요. 지금 센텀을 가고 있습니다. 왜 가냐? 아까 말했다시피 키스라는 그 코스메틱 브랜드가 있는데 거기 팝업 행사에 초대를 받았어요. 그 팝업 행사장 구경도 할 겸, 그리고 또 바로 겉으로 보기에 괜찮아 보였는데 버클 부분이 잘 안 채워지더라고요. 그리고 조금 기스도 좀 많이 나 있고 일단 좀 전체적으로 한번 수리를 맡겨야 될 것 같아서 오늘 맡기려고 합니다. 하.
보시면 두 개 하시면 15만 원에 지금 판매하고 있습니다. 모두 거품이 있고 부양률은 15% 있습니다.
지금 이제 행사 갔다 왔고 이거 선물을 하나 받았어요. 보니까 향수랑 home fragrance 요거 주셨고, 아까 보고 케이스 진짜 예쁘다고 생각했던 쿠션인데 이렇게 쿠션 2개 주셨습니다. 근데 이 향은 제가 거기서 직접 맡아보고 직접 고른 거거든요. 제가 원래는 약간 우디하면서 좀 묵직한 향을 좋아하는데 요즘은 여름이라 그런지 약간 좀 라이트하면서 여성스러운 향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그냥 가볍게 뿌리고 다니기 좋을 것 같아서 이걸로 향을 받았어요.
와, 뭘까, 종비야?
이거?
응. <laughs> 뭔가 선물 같은 느낌이 나서 급하게 카메라를 좀 켰습니다.
여기. 우와!
짠! 입욕제야!
어때?
그거 뽀글뽀글.
아,
쫑비 쓸 수 있는 입욕제라고 뭘 보내준다고 하셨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아마 그건 것 같아요. 쫑비 정말 너무 주고 싶어서 사놓으셨다고 그렇게 얘기하셔서 되게 감사하게 제가 받았어요. 이거 해보자, 곧.
응.
엄마가 이거 해줄게.
오늘 할래.
오늘?
감사합니다.
<laughs> 재밌겠구만요. 반지! 와, 무슨 반지야?
<laughs> 같이가 왜 여기도 나왔지?
아, 귀여워.
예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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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출합니다. 오늘 오랜만에 또 엄마들 모임이 있어가지고 지금 나가려고 하는데 오늘은 약간 이렇게 입었어요. 제 영상 자주 보시는 분들은 좀 익숙한 코디일 것 같은데 이거 제가 여름이나 아니면 놀러 갈 때 그럴 때 꼭 한 번은 꺼내 입게 되는 그런 원피스거든요. 되게 되게 오래 입은 원피스고 근데 요즘 이런 비슷한 스타일 되게 많잖아요. 이게 약간 하체 비만인 <laughs> 저의 그 체형을 좀 잘 커버해주면서 또 소재가 의외로 되게 시원해요. 그리고 여기에는 그냥 미니백 오늘 간편하게 메고 쫑비 없는 날에는 좀 편하게 다니자. <laughs> 그럼 다녀올게요. 갈치를 먹으러 왔습니다. 참 많은 거 너무 좋아요.
일로 바로 옆에.
맛있겠다. 반찬이 일단 좀 슴슴하니 괜찮다.
정말?
구이 가볼게요.
알았어?
그러네. 통통하다.
진짜 돼지갈비다.
뜨거워.
맛있어?
응.
난 개인적으로 찌개가 맛있다. 처음 먹어봤는데.
아, 맛있어?
음, 찍어서 먹어.
그냥 먹어보자. 어머, 어머, 어머.
여기다가 이렇게.
이거 갈치 아닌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나도 그거 뜰 때 그게
맛있다.
그치?
응, 맛있다.
맛있지?
괜찮다.
달달한데?
근데 얘는 좀 살이 많아서 좋다. 먹기가 편하네.
음.
여기는 짧다. 여기서 저기 해수욕장까지 길이가. 베이커리 가보겠습니다.
맛있겠다.
아니, 되게 뭔가 있어 보이게 여기 처음 볼 때는 왔는데.
갈치가 워밍업이었어요.
갈치가?
이거 맛이 없을 수 없는 조합이야.
그래, 이거 먹고 싶었어.
이거 너무 맛있는데, 언니?
너무 맛있어?
응.
합격이야?
진짜 살찌는 맛이야.
좋아, 좋아.
누나, 누나, 그네 타고 싶어, 그네 타고 싶어. 집에 가려고 했는데 계속 뗐었어요, 애기가. 치야, 치야, 놀이터, 놀이터 갈래, 놀이터 갈래. 누나가 가려고 했는데 애기가 계속 뗐었어요. 치야, 치야, 놀아줘, 놀아줘. 누나가 벌떡 떴는데 애기가 아직도 자고 있네요. 애기가 닦일까봐 겁이 났대요. 누나는 엄마한테 뛰어갔어요. 엄마, 엄마, 누나는 이제부터 안 닦을 거예요.
고마워, 쫑비야, 읽어줘서.
야, 너무 잘 읽는다.
어린이집 하원하고 왔는데 갑작스럽게 그냥 저랑 응보씨랑 오늘 해수욕장이나 갈까? <laughs> 해서 나왔습니다. 올 여름에는 저희가 해수욕장을 한 번도 안 나간 것 같아요. 오히려 여름 시작하기 전에 모래놀이 좀 다니다가 너무 올여름 더워가지고 해수욕장 생각도 안 나더라고요. <laughs> 쫑비야, 우리 그 수영장 이름이 뭐라고?
고다이.
고사리 수영장이야? <laughs> 나사리 해수욕장이라고 저희 집에서는 한 4, 50분 걸리는데 오늘 또 차도 안 막히고 해서 그냥 평일에 한번 다녀오는 걸로. 부산 여름 또 한번 즐겨봐야죠.
다녀올게요. 체크인 완료!
완료!
완료! 우와, 사람 진짜 없어요. 그리고 물이 엄청 맑아요. <laughs> 아니, 여기 물이 너무 따뜻하다.
어. 아니, 근데 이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어.
<laughs> 아니, 물이 일단 맑으니까 뭐 좋은 거겠지. <laughs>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지금 또 물놀이 갑니다. 어제 나사리 해변 갔었는데 거기 너무 좋았어요. 저희가 물론 한적한 시간대에 간 것도 있는데 되게 한적하고 해파리도 없었고 <laughs> 파도가 약해가지고 아이들 놀기 너무 좋더라고요.
해파리 없었지?
사실은
여기에
단 하나.
어제 되게
바닥이 조개가 돌이 많다는 거.
조개가 많고 자갈이 많고 맞아.
또 그거.
화장실, 샤워실, 이 주차장 요런 게 사실 잘 안 돼 있어요.
맞아. 화장실, 샤워실.
그냥 동네 해변 같은 느낌이어서 아무튼 너무 괜찮아서 원래 오늘 거기를 좀 작정해서 준비를 해서 가자. 왜냐면 어제 저희가 한 시간 좀 안 되게 놀았거든요. 또 오늘 눈을 딱 뜨니까 아, 해변 뭔가 귀찮은데? <laughs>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과학관 물놀이터를 가자 해서 준비해서 나왔습니다. 그죠?
아이 수영 올 거야.
맞아요.
짜잔.
짜잔.
아, 다리 엄청 길지, 엄마.
너무 길어, 너무 길어. 그럼 재밌게 놀다 올게요. 거의 입장 시간에 왔더니 아직은 사람이 이렇게 많지 않습니다. 여기 관리가 나름 되게 잘 돼 있어요. 탈의실도 있고 신발 절대 신고 들어가면 안 되고 이렇게 물놀이터도 진짜 잘 돼 있어요. 쉼터도 다 마련돼 있고 아주 좋아요. 예! <laughs> 아, 내 발이 너무 뜨거워. <laughs> 아, 발이 너무 뜨거워.
여기 발에 좀.
또 가봐.
저기 엄마.
안녕하세요. 오늘은 카페 나들이 왔습니다. 웨이브온 커피라고 여기 부산에 진짜 유명하잖아요. 거기를 또 한 번도 안 온 거예요. 오랜만에 한번 카페 가자 해서 지금 나왔어요. 한번 가봅시다.
빨래.
웨이브온 커피 갑시다. 쫑민 손에 뭐예요?
아, 밴드랑 두두.
<laughs> 여기 좋다. 올라가 볼까? 자, 3층. 여기도 좋네. 우와, 쫑비야, 여기 3층도.
저기까지 가보자.
<gasps> 여기도 되게 좋다.
가자.
와, 예쁘긴 하다.
저희는 여기 자리 잡았어요. 짠! 바로 앞에 바다가. 와, 여기 유명한 이유를 알겠어. 이런 자리가 좋은 데가 너무 많아요. 쫑비야, 맛있어? 좋아?
여기다 하룻밤 자고 가는 거야?
아니. 여기 어떤 거 같나요? 쫑비도 얘기해주세요.
좋아.
좋아? 아니, 나는 왜 유명한지는 알겠다.
그치.
여기가 좀 잘 해놨네.
아빠 발,
음,
그리고 view가 되게 좋아.
맞아.
근데 가격이 너무 비싸고, 그리고 너무 좀 상업적이다.
아빠 상어 보고 싶어서.
<laughs>
그래도 한 번쯤 여기 와보기는 추천.
음, 음, 추천.
커피도 맛있어.
아, 좋다.
바로 옆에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해물 칼국수.
신나.
컨셉이 진짜 특이하다.
음.
오, 들어가세요. 나름 이런 데 룸이 있어요. 분위기가 너무 특이하고 좋아요. 약간 발리 온 기분. 오, 쫑비야! 너무 좋다. 되게 놀러 온 것 같아. 재밌어?
어.
저기로 뛰어내려가 봐. 와다다다다다다다 뛰어내려가게 할 수 있어? 어?
근데 엄청 높아.
근데 너 잘하잖아. 애기 때부터 잘했잖아. 도전! 도전! <laughs> 겁쟁이. 파전.
열심히 먹어.
국물부터 먹어볼까요? 깔끔. 맛있어?
김치 되게 달다. <laughs> 아, 엄청 매워.
근데
김치 엄청 매워. 딸꾹질 나올 정도야.
이거?
아니, 김치 엄청 매워.
우와. 아, 너무 매워.
오징어 먹어봐.
아, 매운 거 뭐 넣었나 봐.
음.
안 해놔.
왜 그렇게 내려가? 앞으로 내려가.
딱 놀다 가기 좋을 것 같아서 조금만 놀다 가려고 여기 자리를 잡았습니다. 아, 최고다, 최고. 너무 좋아요. 한적하고 사람도 없고. 아, 마침 차에 파라솔이 있었다는 거. 럭키. 쫑비가 만든 집. 잘 만들었죠? 쫑비야, 이거 뭐야? 아, 하트! 아, 그렇구나. 난 집인 줄 알았어. 어, 그러네. <laughs> 귀여워. 어, 약간 고양이 같기도 한데, 쫑비야? 고양이.
맞아, 그래.
고양이야?
사실은 뭐야?
사실은 고양이야?
우리 방에 있어?
<laughs> 뭐 하고 왔어?